안녕하세요. 어, 이번 주 주간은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상승률이 너무 좋네요. 시장이 항상 떨어지는 것만은 아니고 어느 정도 저점을 구간에 가면은 다시 상승을 하는 게 시장에 좀 원리지 않나 싶습니다. 특히 금리 인상을 해가지고 이제는 시장이 좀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다는 기대감과 이미 고용지표라든가 실업률 같은 거 보면은 어느 정도 객관적인 지표에서 지금 시장이 지금 회복이 되고 있다는 거를 좀 보여주기도 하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 시황 얘기 드리면은 어, 이건 금요일 기준인데 일단 금요일날 미국 시장이 경기가 낙관적이라고 지금 이번 주 미국 시장이 어, 역대 최대로 어, 상승했다고 지금 지표가 나왔고요. 그리고 일단 러시아 우크라이나 협상 기대감으로 또 어, 시장이 좀 오른 부분도 있고요. 그리고 일단 니켈 가격이 급등했었는데 이게 지금 계속 하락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, 일단 좀 전기차 섹터가 좀 상승을 하는 좀 흐름이 좀 있었고요. 그리고 일단 미국하고 중국하고 정상이 사 개월 만에 접촉을 해가지고 이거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나스닥에 상장된 미국 주식이 많이 오르더라고요. 니오, 샤오펑부터 해가지고 뭐 알리바바 뭐 계속 이런 좀 간만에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. 일단 뭐 제 계좌를 전달드리면 아, 저 요번에 좀 이번 주 시장 분위기 좋은 거와 반대로 조선주 쪽은 조금 분위기가 안 좋아가지고 저는 어, 금요일도 손실을 기록했고요. 한 이천칠백 정도가 지금 손실이 났습니다. 그리고 제가 미수를 썼기 때문에 미수 일부분을 어쩔 수 없이 손실을 보고 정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십구억 삼백삼십이었던 게, 어, 이천칠백 손실 보고 지금 총액이 십칠억으로 다시 줄게 되었고요. 평가 금액도 오억 칠백으로 지금 줄게 되었습니다. 역시 투자를 하면서 좀 역시 오를 때는 좋지만은 이렇게 신용과 <laughs> 미수를 좀 끌었으면 하락하면은 역시 좀 힘든 부분이 있는데요. 아, 물론 좀 지금 분위기가 일단 제가 심리적으로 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락은 지금 하고 있지만 얼마 전에 그 증시가 계속 절망적이고 계속 하락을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힘드셨잖아요. 근데 하락을 했지만 언제, 언제 그랬냐는 둥 다시 올라가지고 지금은 엄-, 사람들이 다시 기대감이 엄청 품고 있듯이 저는 일단 제가 투자한 조선주 쪽을 믿고 있고 또 언제 그랬냐는 둥 다시 상승을 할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어, 저는 좀 손실을 해서 솔직히 기분은 조금 좋진 않지만 그래도 어, 지금 지표라든가 지금 여러 가지 지금 대우조선해양도 그렇고 지금 거의 삼십팔 퍼센트를 수주했다고 하더라고요, 목표치를. 그래서 지금 또 더 늘, 더 늘리려고 하는 것도 있고 성과로 지금 계속 오르고 있고 유가도 다시 백 불을 돌파를 했더라고요. 이런 거 부분을 감안하면은 어, 조금 주가 떨어진 건 아쉬우지만 조금 오히려 좀 설레이는 부분도 있어요. 왜냐하면은 어, 좀 더 주식이 오르기 좋은 환경에 지금 적용이, 어, 주변 환경이 지금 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조심스럽게 들기도 하네요. 그래서 일단 제가 해야 될 거는 일단은 뭐 혹시 추가로 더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추가로 자금을 좀 마련을 해가지고 미리 대비도 하고 마인드도 일단은 어, 지금 하락이 좀 컸기 때문에 나 자신 스스로가 마인드를 좀 잘 이렇게 추스르는 걸 좀 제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어, 생각을 지금 일단 버티려고 하는 거. 그래서 혹시라도 또 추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선제적으로 반대 매매 나오지 않게 좀 매도하는 방법도 생각하고 있고요. 부동산 지금 매물 내려온 것도 있어가지고 그것도 만약에 매물, 매도가 성사되면은 바로 또 투입할 수 있게끔. 그리고 아마 다음 달 정도에 또 배당 수익이 조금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배당 수익이 한 일, 이천 나오는 거를 추가 매입을 하든가 좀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리고 여러분, 여러 구독자분들도 응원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, 네, 제가 저 잘 이겨내고 잘 추스려가지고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원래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어, 손실을 봐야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숙명입니다. 제가 경제적 자유로 이십억까지, 이십일억까지 지금 목표 세웠는데, 물론 바로 이렇게 쉽게 드라미, 드라마틱하게 올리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더 좋겠지만, 근데 솔직히 이거는 너무 힘든 일이에요. 이렇게 계속 손실을 보고 오르는 거 과정을 이렇게 보, 보여드려야지 여러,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서 투자의 힘듦성을 좀 알고, 아, 쉽지 않다는 거를 저는 솔직히 좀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솔직히 제가 좀 투자를 위험하게 하는 것 부분도 있고, 이런 걸 보고 너무 쉽게 여러, 너무 쉽게 여러 구독자분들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히려 저는 조금 이런 힘든 모습도 좀 보여드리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좀 심적으로는 지금 솔직히 어, 엄청 힘든 건 아니고, 왜냐하면 제가 일월 달에 평가 금액이 지금 오억이잖아요. 지금 오억인데 그때는 삼억까지 내려왔어가지고 이때는 그때 솔직히 좀 힘든 시기였지만, 아, 지금 오억이기도 하고, 그리고 앞으로 시황이 좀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또 괜찮은 부분도 있습니다. 어쨌든 제가 어, 투자를 함으로써 경제적 자유 이루기까지 좀 험난한 부분도 좀 보여드리고 나름 또 힘든 부분도 보여드려야지 또 여러 또 구독자분들이 또 힘내라, 힘내시라고 또 응원도 해주시니까 너무 잘 내는 모습만 보지 않고 오히려 이렇게 힘든 부분도 보고 이렇게 리스크를 헤쳐나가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, 또 <laughs> 지금 또 과욕을 너무 부려가지고 이렇게 힘든 부분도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이, 이게 다 구독자분들도 경험 많이 하셨고 이런 부분으로 투자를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더 인간적인 것 같아요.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의 잘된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어 하잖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손실 봤을 때는 조용히 있다가 만약에 이득 보면 그것만 이렇게 어필해가지고 알리려고 하시는데, 저는 오히려 이런 부분도 좀 자세히 좀 알려드려가지고 어, 더 투자에 대해서 조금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그런 걸 또 하는 걸 좀, 어, 유튜브로, 유튜브에 올리는 게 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런 부분도 어, 어떤 저는 잘 견뎌내고 있으니까 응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고 이겨내고 어떻게 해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뭐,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모습은 제가 꼭 보여드리게끔 최선을 다할 테니 이런 부분도 좀 많이 보시고서 투자의 어려움도 알고 좀 신중하, 신중도 하고 이런 부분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어쨌든 뭐 오늘 주말이니까 어쨌든 푹 쉬시고, 저는 오늘 뭐 아는 동생 만나가지고 어 뭐 생일 생일인데 <laughs> 오늘 생일인데 뭐 친, 뭐 친구도 없고 이게 또 타지에 있으면 좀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둘이 뭐 밥도 먹고 뭐, 뭐 이상한 또 뭐 커피숍도 소개해줘가지고 갔는데 <laughs> 하여튼 둘이 뭐 산책도 하고 뭐 이런저런 나이 먹으니까 뭐 하는 얘기가 남자들끼리 비슷하더라고요. 하여튼 그래서 둘이서 또 얘기도 하고 다, 다 그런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주말 푹 쉬시고 저는 또 월요일날 또 파이팅하는 모습으로 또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